안녕하세요. 하루 중 가장 핫한 특징주에 대해 분석하는 특징주 필터링 채널 생생주식정보통입니다. 차트를 통해 기술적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닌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 소개, 재무제표 분석, 호재 악재 등을 분석하여 투자할지 말지 고민되는 특징주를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공부는 하기 싫고 떼돈은 벌고 싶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김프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투자에 대해 공부한 사람이 결국 최후의 승자가 된다. 아, 알고는 있지만 근데 공부하기 싫고 귀찮으실 겁니다. 여러분 대신 제가 공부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떼돈을 벌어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은 하지 않겠고요. 떼돈까진 아니어도 최소한 제가 돈 잃지 않으면서 투자하실 수 있도록 특징주들 잘 필터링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신성통상에 대해서 분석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얼마 전엔 일본이 독도는 일본 땅이다 라고 주장을 하더니 어제 아침에는 후쿠시마 원전 부지에 보관 중인 방사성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나 되는 건가요? 어찌 좀 조용하다 싶었는데 요즘 다시 난리를 피우는 일본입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 일본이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에 제외시키면서 노재팬 운동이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아, 저만 해도 아직은 웬만하면 일본 상품을 쓰지 않고 있는데요. 노재팬 운동의 반사이익을 본 여러 기업이 있는데요. 보통은 이들을 애국 테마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모나미랑 신성통상이 대표적인데요. 오늘은 신성통상에 대해서 기업, 주가, 재무제표, 그리고 호재와 악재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통상이 하는 사업은 크게 수출사업, 패션사업, 유통사업 이렇게 세 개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회사는 천구백육십팔 년 설립되었는데요. 그때부터 니트 의류를 오이엠 형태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업을 해왔습니다. 회사 홈페이지를 가보니 주요 바이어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밑에 보이는 뭐 타깃, 월마트 등 큰 유통업체들에게도 제작을 한 다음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아메리칸 이글, 아베크롬비 등에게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미국, 중국, 니카라과, 베트남 등 아홉 개의 해외 법인을 통해서 발빠르게 납품을 하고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회사는 니트 의류 오이엠으로 성장을 하면서 국내에서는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 왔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올젠, 천구백구십오 년 지오지아를 시작으로 이천 년대에는 국내에서 스파 시장이 빠르게 커지는 것을 캐치했고 이천십이 년에 탑텐 브랜드도 런칭을 했습니다. 스파 브랜드는 패스트 패션이라고도 하는데요. 최신 트렌드를 빠르게 찍어내고 그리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곳들을 스파 브랜드라고 합니다. 에이치앤엠, 자라 등이 대표적이고요. 유니클로도 여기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 브랜드로는 탑텐, 스파오, 에이세컨즈 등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기사에 따르면 탑텐이 국내에서는 자라도 꺾을 정도로 한국 스파 브랜드 일 위를 굳건히 지키며 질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성통상은 탑텐 말고도 지오지아, 앤드지, 올젠, 에디션 등 남성복 쪽으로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퀄이 엄청나게 뛰어난 것은 아니지만 가격이 엄청 저렴해서 가성비로 괜찮더라고요. 저도 그냥 편하게 출근할 때는 여기 걸 많이 입는데요. 지금 입고 있는 수트도 앤드지에서 산 겁니다. 어, 그리고 회사가 돈을 잘 버는지 모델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박서준, 이민우, 원빈, 김선호 씨가 모델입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한데 이게 남는지 조금 의문입니다. 회사가 하는 유통사업으로는 경기도 양주의 리치마트라는 지역 밀착형 할인점을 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 저렴한 마진 정책으로 마트를 하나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사업별로 매출은 어떨까요? 신성통상은 조금 독특하게 매년 칠월 일일부터 다음해 유월 삼십일일 하나의 회계 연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의 삼 분기가 신성통상의 일 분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다시 보시면 수출 사업은 최근 기준으로 전체 매출 중에서 삼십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패션 사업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통사업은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수출 사업은 조금 줄었지만 패션 사업부에서는 매출이 많이 늘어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업별로 보면 수출 사업은 오이엠 방식으로 만들어서 납품만 하기 때문에 마진이 그리 남지 않습니다. 그나마 마진이 조금이라도 더 남는 패션 사업부 매출 비중이 올라가고 있다는 점은 회사에게는 좋은 시그널로 보입니다. 어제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들려왔고, 대표적인 애국 관련주로 묶이는 신성통상은 열 시가 조금 넘은 시점부터 많은 거래량을 보이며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흘러내려왔고 어제는 이 점 사구 퍼센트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는데요. 그런데 오늘 대통령님이 일본 대사를 만나면서 기대감이 계속 상승을 했고요. 주가는 팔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천구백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신성통상의 십 년간 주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탑텐을 런칭한 다음에 조금은 갈피를 잘 못 잡다가 이천십오 년부터 탑텐의 입지가 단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반기 실적이 두 배나 뛰면서 큰 기대를 받았던 신성통상이지만 같은 해에 재고 부담 그리고 구조조정 등 삐걱거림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평창올림픽 롱패딩 대박으로 기대를 받긴 했지만 별다르게 주가가 크게 오르진 않았고요. 주가는 천 원대 박스권에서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제외로 국내에서는 반일 감정이 극대화되었고 신성통상은 애국 테마주로 묶이면서 주가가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래도 나름 괜찮은 주가를 보이고 있는데요. 신성통상의 주가는 상승할 수 있을지, 일단은 투자해도 괜찮은 안전한 회사인지 살펴보기 위해서 재무제표 분석부터 해보겠습니다.
재무제표 분석은 연간으로 먼저 보고 최근 상황을 보기 위해 조금 있다가 분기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아까도 언급드렸듯이 신성통상은 유월에 결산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가 한 개의 회계연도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연간 재무상태표를 보면 눈에 띄는 것은 부채 비율이 최근 급격하게 상승했다는 것인데요. 이천이십 년 유월 기준으로 이백사십팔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도 이백 퍼센트 가까이로 원래도 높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더 많아진 건데요. 회사의 유동자산은 유동부채보다 이백억 정도 많지만 신성통상은 재고자산이 엄청 많습니다. 유동자산은 재고자산이랑 당좌자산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재고자산은 판매가 되어야 현금화할 수 있는 거고요. 당좌자산은 바로 현금화가 쉬운 자산을 말합니다. 신성통상의 재고자산을 보면 꾸준히 많이 쌓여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현금화할 수 있는 당좌자산은 단순 계산으로 했을 때 천육백억밖에 없습니다. 일 년 안에 갚아야 하는 유동부채는 사천오백억 가까이 있는데 말이죠. 조금 불안불안하게 계속 이어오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연간 손익계산서를 보면 그래도 매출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는 점은 좋아 보입니다. 특히나 이천십구 년 여름 일본 불매운동으로 탑텐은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었고 그 기세를 이어서 매출이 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출 원가가 워낙 높고 판관비도 많아서 영업이익은 그리 많이 남지가 않습니다. 일조 원의 매출을 일으켜서 삼백구십팔억의 영업이익을 남기고 있습니다. 신성통상의 영업이익률은 이천이십 년 유월 기준으로 삼 점 팔팔 퍼센트인데요. 근데 이것도 그나마 좋아진 수치입니다. 같은 산업군에 있는 다른 기업들과도 비교해볼까요? 에프엔에프의 영업이익률은 십사 점 육삼 퍼센트이고 영업무역은 십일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한섬은 팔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회사가 적자가 아닌 건 좋지만 나가는 게 너무 많은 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회사 보고서에는 제품과 원재료의 가격 변동표가 있는데요. 보시면 회사 정책상 가격은 해가 갈수록 점점 점점 떨어지는데 원재료 값은 대부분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좋은 퀄리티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매출 원가가 점점 부담스러워집니다. 그리고 회사는 공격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늘리고 있는데요. 보통 매출에 얼마를 떼줘야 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판관비도 부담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는 분기 재무 상태표를 볼 텐데요. 부채 비율은 조금 줄어서 이백삼십팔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유동자산도 유동부채보다 조금 많긴 하지만 재고자산을 뺀 당좌자산만 생각하면 여전히 불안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더 불안한 것은 회사는 차입을 엄청 많이 했는데요. 단기 차입금을 어떻게든 만기를 늘려서 장기로 만들고 돌려막기의 형태로 어찌저찌해서 잘 돌려서 운영은 하고 있지만 차입금은 어쨌든 이자를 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빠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수익이 필요합니다. 최근 반기 손익계산서를 작년과 비교해 볼 텐데요. 코로나십구의 영향에도 매출은 더욱 늘어왔습니다. 하지만 매출 원가와 판관비가 더 많이 늘어서 영업이익은 오히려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신성통상의 재무제표를 종합해보면 부채 비율이 걱정이 되고 당좌 비율로 보면 더 걱정이 된다. 그리고 차입이 많다는 것은 이자 부담도 있고 혹여나 잘못 터질 우려도 있다. 회사가 매출이 느는 것은 참으로 다행이지만 저가 정책으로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늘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성통상이 지금까지 어떻게 흘러왔는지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호재와 악재를 통해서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천십구 년 여름 시작된 노재팬 운동은 유니클로에서 더욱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불매운동은 얼마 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유니클로 씨에프오의 인터뷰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때 탑텐은 본격적으로 애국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팔일오 광복 기념, 독도의 날 기념 등 아주 적합한 마케팅으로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었습니다. 유니클로는 점점 자리를 잃어가고 있고 탑텐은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의 매출이 전 회계연도 대비해서 매출이 팔 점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물 들어올 때 적절하게 노를 저어서 좋은 매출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오히려 줄었습니다. 신성통상에는 탑텐, 지오지아, 앤드지, 올젠, 에디션 등 여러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기본 아이템부터 남성 정장, 코트까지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서 옷 살 때 정말 편한데요. 그리고 더 좋은 것은 할인을 정말 많이 합니다. 남자 수트 셋업을 보면 이십오만 원짜리도 있지만 십만 원 내의 상품들도 많습니다. 회사 어플에 들어가 보면 정상가는 이십구만 팔천 원인데 판매가는 십오만 구천 원이고요. 세트 판매가로 추가 할인을 받아서 팔만 구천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게다가 할인 쿠폰도 거의 매달 주기 때문에 십 퍼센트 할인이 또 들어갑니다. 팔만 백 원으로 수트를 살 수가 있습니다. 원래도 저렴한데 이렇게 계속 할인도 해주고 탑텐에서는 원 플러스 원 이벤트도 엄청 자주 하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맞는 걸까요? 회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유니클로가 자리를 점점 잃어가고 있는 지금 기회를 잘 살리고 싶을 겁니다. 그리고 스파오, 에이세컨즈에다가 심지어 요즘엔 무신사 스탠다드까지 치고 올라오고 있으니까 가격 경쟁이 심하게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탑텐은 그래도 초저가 전략을 잘 선택했고 연매출 일조를 넘었다, 판매량이 증가를 한다, 이러한 기사를 볼 수 있듯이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회사는 낮은 신용등급 때문에 사모시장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회사 보고서를 봐도 정말 많은 사무사채로 계속 연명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재무제표 분석에서도 봤듯이 차입금이 엄청 많다고 했잖아요. 이에 관한 기사가 있길래 가져와 봤는데요. 신성통상은 순차입금 규모가 매우 커져서 재무제표를 악화시키고 있다. 순차입금은 삼천오백육십육억으로 차입금 의존도가 오십 퍼센트를 넘는다. 일반적인 기업의 차입금 의존도는 삼십 퍼센트 이하가 적정하다고 평가하는데 이 비율이 높을수록 금융비용 부담이 늘어나고 유동성 리스크가 크다. 또한 신성통상은 단기 자금을 주로 운영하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 취약하다. 총 차입금 사천이백이십구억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금액이 일 년 내에 만기가 도래한다. 회사는 뭐 여태껏 만기를 늘리면서 잘 버텨왔으니까 어떻게든 잘 버티겠지만 초저가 전략으로 영업이익도 크게 증가하지 않는 지금 상황에 금융비용에 대한 부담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여나 뭔가 잘못 어긋난다면 큰 위기가 올 수도 있는 불안한 상황입니다. 신성통상은 애국기업이라는 바른 이미지도 있지만 좋지 않은 이미지도 있습니다. 먼저 고객 서비스가 진짜 안 좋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탑텐몰을 이용해서 옷을 구매한 뒤에 취소하거나 환불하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저도 한번 당해보기도 했는데요. 취소하고 돈을 돌려받는 데까지 몇 주가 걸리더라고요. 한 달 넘게 교환을 못 받았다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고객센터 연결 안 되고 카톡 상담 아예 안 되고 이런 걸로 진짜 유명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말이 많았는데 이천이십 년이 되어서도 똑같았습니다. 심지어 결제를 했는데 갑자기 시스템 오류로 일방적으로 결제가 취소됐다고 해요. 그래서 고객은 아, 품절인가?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며칠 있다가 똑같은 상품이 가격이 올라서 판매되고 있다는 것을 봤다고 합니다. 고객들에게 별로 좋지 않은 이미지가 박히고 있는데 회사 내부적으로도 뭔가 잡음이 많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회사가 위험하다면서 직원들을 대규모로 구조조정합니다. 심지어 당일에 해고당한 직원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와중에 회장님의 아들은 과장으로 입사를 하고 둘째 사위는 이사로 입사를 했습니다. 물론 사위가 입사를 한 게 십구 년 십일월이고 아들이 입사한 것은 이천이십 년 일월이니까 시기가 완벽하게 겹치는 것은 아니지만 해고당한 분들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 년 사월에 코로나십구가 심해지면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작됐는데요. 이때 회사에서는 버스를 대절해서 단체 회식을 하는 등 내부적으로 뭔가 잡음이 많은 신성통상입니다. 게다가 지금은 세무조사도 받고 있는데요. 이 얘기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처음 나왔던 건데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조사 사 국에서 세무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정기 세무조사가 아니라 비정기 세무조사라는 점이 더욱 위험해 보이는데요. 회사는 이천칠 년에 모기업 가나안으로부터 오십사억의 드림센토사를 인수를 했는데 이 인도네시아 법인은 계속 적자를 낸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걸 이천십육 년에 신성통상이 다시 가나안에게 백오십억에 재매각합니다. 여기서 탈루내용과 비자금 형성에 관한 사항이 있는 것은 아닌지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결과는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래저래 참 이슈가 많은 기업입니다. 신성통상 결론입니다. 일본이 이상한 짓거리를 계속하고 있고 신성통상의 탑텐은 유니클로 대체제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원래도 저렴한데 할인도 엄청 자주 하고 추가 할인 쿠폰도 계속 주고 있습니다. 퀄리티도 엄청 나쁜 것은 아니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참 좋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불안한 부채 비율, 당좌 비율, 그리고 너무 높은 차입금 의존도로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불안감까지 있습니다. 회사의 매출이 늘어나는 것은 좋은 포인트이긴 하지만 최저가 전략의 할인까지 자주 해서 영업이익으로 남는 것은 별로 없고 심지어 차입금의 이자 비용까지 내고 나면 남는 것은 더 적습니다. 게다가 회사 내부 외부에서 잡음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투자하기에는 뭔가 조금 애매합니다. 장투로 가만히 쭉 넣고 있어야지 이랬다가도 혹여나 이상한 뉴스가 뜰까봐 계속 신경이 쓰일 것 같습니다. 편안한 생활이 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본이 계속 이상한 짓을 하고 심지어 이번에 도쿄올림픽까지 있어서 더 다양한 이상한 짓거리를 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신성통상의 주가는 단기적으로 쭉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 시기에 단타를 하셔도 좋겠지만 조져지는 건 항상 저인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광풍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제공용이며 투자는 본인의 책임입니다. 꼭 충분한 공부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혹시 가능하시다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돈 잃지 않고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대신 잘 분석해서 특징주 필터링하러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